아멘. 네, 설교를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질문으로, 오늘은 질문으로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네, 전사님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찾아갈 거니까 여러분들. 네, 고개 갑자기 깜짝 놀라서 드는 친구도 있는데, 네, 여러분은 사랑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사랑은 무엇이다? 여러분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 생각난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내려가서 물어보도록 할게요. 저랑 눈이 마주치는 친구도 여기 앞에는 다 숙였는데요. 우리 맨 앞줄 한번 가볼까요? 사랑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사랑.
저입니다.
사랑은 저라고요? 아, 자, 굉장히 자기 만족하는, 네, 자존감이 상당히 높은 우리 친구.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사랑은 또 뭐라고 할까요? 네, 우리 사랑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네, 사랑.
믿음.
아, 사랑은 믿음이다. 믿음이다. 네, 서로 간의 믿음이 중요하다. 아, 네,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사랑은 또 뭐라고 생각하나요?
곧 서른을 앞둔 전도사님이 필요한 사랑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따 맛있는 거 사줄게요. 네, 꼭 기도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한 명 더 갈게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쪽 한번 가봅시다. 네, 사랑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네, 여기 다 피하고 있는데 우리 여학생 한번 갈까요? 사랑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뭔가 째려보면서 약간 눈빛으로 전도사님 끝나고 저랑 만나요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사랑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아픈 거예요.
아, 사랑은 아프다. 벌써부터 사랑은 아프다. 누가 보면은 이미 스무 살, 서른 살 돼서 진정한 사랑을 맛본 우리 친구들 같습니다. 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요, 사랑에 대해서 생각하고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저도 한번 사랑은 뭘까 생각해 봤는데요. 이제 생각하면서 예전에 썼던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다이어리를 이제 확인했는데요. 그렇게 제가 이렇게 기록했더라고요. 생긴 건 이래봬도 다이어리 이제 쓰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이 세심한 남자입니다. 네, 이렇게 적었는데요. 사랑은 에스프레소와 같다. 왜냐하면 사랑은 쓰고 진하기 때문이다. 네, 이때부터 감성이 충만한 아이엔에프피, 인프피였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한 걸그룹은요, 한 걸그룹은 자신의 노래에서 사랑에 대해 이렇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이거면 충분해. 쫓고 쫓는 이런 놀이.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 사랑이란 건 한순간에 필 테니. 직접 들어와 두 눈으로 확인해. 내 맘 가장 깊은 데로 오면 돼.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숨 참고 러브 다이브. 네, 걸그룹 아이브는요, 자신의 노래에서 사랑은 다이빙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사랑은 숨을 참고 하는 이 다이빙과 같이 스릴 넘치고 짜릿한 것이다 라고 노래를 했는데요.
사실 이거를 찾다가요, 거짓말 안 하고 저도 모르게 그것도 이제 학교 총신 신대원 이제 학교의 열람실에서 아이비, 아이브 뮤비를요 한 시간 동안 네, 봤습니다. 네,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과연 지나가는 전도사님들이 저를 보고 무슨 생각을 했을지 지금 들어 이제 후회가 되는데요. 아무튼 그 장원, 아니, 아무튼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사랑을 정의 내리는 데 있어 다양하게 자신은 느끼는 감정과 경험대로 사랑을요 정의하곤 합니다. 이런 자신이 경험한 사랑을요 노래 속 가사 안에 담아내기도 하고요, 드라마와 영화와 같은 곳에 사랑을 담아서요 연출하기도 합니다. 또한 글을 써서요 책으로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세상에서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사랑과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에는요 분명한 차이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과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도대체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무엇이길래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과 다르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고린도 교회 상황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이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줄서기 문화가 있었습니다. 흔히 에글론파, 게바파, 베드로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등 여러 파로 나뉘어져서요, 자신들의 의견이 맞다고 주장하며 세력 싸움을 했는데요. 그 결과 고린도 교회 내부는요, 분열과 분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는요, 성적인 문제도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매춘행위를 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아내를 성적으로 범하는 이 근친상간의 죄를 지을 정도로 성적으로 타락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외 세례 문제, 성만찬 문제, 우상 제물에 대한 문제, 수없이 많은 문제가 있던 곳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은요, 문제투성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그 어떤 것도 아닌 사랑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얼마나 중요했냐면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한 장에 걸쳐서요, 한 장 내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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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랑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을요, 다양한 각도에서 그려줍니다. 들려줍니다. 만져지기도 할 만큼 끊임없이 계속해서요, 풍성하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사랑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도 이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수없이 많은 문제의 근원을요, 사랑의 부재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오늘 본문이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일 절부터 삼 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무엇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무엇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지금 바울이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말입니다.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지식이 많고 믿음이 크고 사람을 돕는 등 내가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가질 뿐만 아니라 남을 돕고 남을 위해 헌신하는 것과 같은 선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이 모든 것들이 헛된 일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요, 사랑을 높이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단어들을요 이제 불러오는데요. 고린도 십삼 장 십삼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믿음도요 정말 중요합니다. 소망도 중요합니다. 사랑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지금 여기서 굳이 순위를 매겨버립니다. 그 중에 제일은 뭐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울은 왜, 왜 이렇게 사랑이 최고다 라고 이야기하며 사랑을 높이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요 팔 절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인데요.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예언도 떨어지고요, 방언도 그치고요, 지식도 떨어져 가는데 모든 것은 다 떨어지고 그치는데 단 하나, 사랑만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떨어진다에 쓰인 헬라어는요 피프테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이 단어는요 고대 그리스 극장에서 쓰였던 단어로요, 무대 위에서요 이제 배우를 끌어낼 때 배우를 끌어낼 때 사람들이 모두 피프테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끌어내렸을까요? 아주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연극을 너무 못하는 사람이거나 퇴물 같은 배우가 있다면 사람들은요 주저하지 않고 피프테이라고 외쳤습니다. 무대에서 끌어내리는 거죠. 떨어뜨리는 겁니다. 끄집어낼 때 단어, 쓰는 단어가 바로 피프테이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한번 사랑에 대입해 봅시다. 사랑은 뭐라는 거예요? 떨어지지 아니하되. 사랑은 무대에서요 절대 내려 끌려 내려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요? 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요 무대에서 절대 퇴물같이 취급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절대 퇴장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은 지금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 은사 중에 가장 제일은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고린도 교회 너희들이 회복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사랑이다. 사랑을 회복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바울이 회복해야 한다는 그 사랑은 어떤 것이길래, 도대체 사랑은 무엇이길래 바울은 그렇게 사랑을 높이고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사 절부터 칠 절에 그 답이 나오는데요. 바울은요, 열다섯 개의 동사를 사용해서요, 사랑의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요, 사랑은 이런 이런 하는 거야. 긍정형 설명으로 사랑은 이런 걸 하는 거야 라고 두 가지를 설명하는데요. 바로 오래 참음과 온유입니다. 이어서 바울은요, 반대로 사랑은 뭐뭐 하지 않는 거야. 부정형으로요, 여덟 가지를 설명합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등등 여덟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시 바울은 사랑이란 이런 거를 하는 거야. 긍정형으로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바울은 그린도, 고린도 교회에 더 나아가 우리에게 사랑이 무엇인지, 회복해야 하는 사랑의 본 모습은 어떤 것인지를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빛이 프리즘을 통과할 때 무지개 빛처럼 번지는 것과 같이 지금 바울은요, 사랑의 열다섯 개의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그 열다섯 가지 중에요, 다 다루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이제 다 보지는 못하고요. 그중 바울이 이야기하는 사랑, 그 특징 한 가지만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사랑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거야. 여러분, 오래 참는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참고 이해하고 기다리는 마음, 그것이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지도자 크리소스톰은요, 오래 참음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사람들에게 그릇된 대우를 받아서 상처를 받았을 때 복수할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간과하는 능력, 참고 기다리는 능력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친구가 나를 괴롭혔습니다. 나를 힘들게 했습니다. 나에게 상처를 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에게 기가 막히게 복수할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친구에게 복수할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참고 기다리는 능력, 이것이 바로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 바울이 말하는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살면 세상적으로 어떤 소리 듣습니까? 와, 대박이다. 너 빛난다. 완전 천사다. 라는 소리를 듣겠습니까? 아니요. 죄송합니다. 바보라는 소리 듣습니다. 어리석, 어리석은 사람이다. 멍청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은 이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성경이 말하는 사랑과 반대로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당한 대로 되돌려줘라. 네가 당하고 있는 억울함을 기억해라. 열심히 준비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당한 그대로 되갚아줘라. 복수의 칼날을 갈아라. 참지 마라. 너가 왜 참아야 하냐? 더 센 날이 올 거다. 꺾어버려라. 그때 다시는 일어설 수 없도록. 복수하라고 말합니다. 당한 것은 그대로 갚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상처를 줬던 것보다 배로 갚아줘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이와 다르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딸들아, 지금 참 힘들지? 그래도 그러면 안 돼. 그건 사랑이 아니야. 사랑은 오래 참고 기다리는 거야.
솔직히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준비하는데요, 첫 번째 사랑에서부터 막힌 거예요. 이렇게 살 자신도 없고요. 저에게 가장 약한 모습 중 하나였습니다. 손해보면서 사는 것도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너무 싫습니다. 그러면 억울함은 어디서 풉니까? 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따지며 물으며 기도하는 중이요, 저의 마음을 녹인 한 수식어가 보이는 거예요. 바로 참음 앞에 붙어있는 오래였습니다. 영원히 참는 것이 아닌 오랫동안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요, 다른 말로 언젠가는 이 오래 참음의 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언젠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억울함, 아픔, 상처를 갚아주시고 채워주실 그때, 싸매어 주실 그때가 있을 거라는 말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가요, 저에게 물 붓듯이 임했습니다. 너가 당하는 억울함에 억울함 내가 갚아줄게. 너가 느끼는 고통에 대한 회복 내가 회복시켜줄게. 오래 참음엔 끝이 있어. 그러니 오래 참아. 사랑은 오래 참고 기다리고 이해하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관계에서, 또한 부모님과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바울이 말하는 이 사랑, 오래 참으며 기다리는, 타인을 이해하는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경험한 상처와 억울함 앞에서 분노를 쌓아놓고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처럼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우리를 향하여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거다. 사랑은 오래 참는 거다. 분열해 있는 논쟁 중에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사랑은 오래 참고 기다리는 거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 바울은요, 계속해서 사랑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사 절부터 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빠르게 읽어드릴게요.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보며 모든 것을 견딘다. 여러분들은 위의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이 위의 말씀을 들으면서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저는 위의 말씀을 들으면서요, 부끄럽지만요, 솔직하게 고백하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도요, 이 말씀을 보고요, 성경책을요 수십 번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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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닫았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중에 저에게 해당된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요, 자신이 없었습니다. 단 한 가지라도 그렇게 할, 그렇게 사랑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더 나아가 왜 이렇게 사랑해야 하는지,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더 고통스러운 건요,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말할 자신도 없었습니다. 왜요? 저 또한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살 자신도 없으니까요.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의 삶은요, 손해보는 삶이고요, 희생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수험생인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당당히 외칠 용기가 도저히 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씨름하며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따졌습니다. 그리고요, 성경책을 다시 덮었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한 주, 두 주가 지나고요, 지난 수요일이죠. 본당 이 층에 앉아 수요 예배를 드리는데 강단 앞에 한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에도 눈에 잘 띄지 않던 문구가 눈에 들어온 건데요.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걸 딱 보는데요, 갑자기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쏟아지는 겁니다. 주체할 수 없이요, 계속 쏟아졌습니다. 그렇게요, 성경을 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을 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믿었노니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원범아, 내가 사랑이다. 원범아, 내가 사랑이다. 내가 그 사랑이야. 말씀을 읽는데요, 눈물이 계속 쏟아지면서요, 방금까지 피하고 하나님 앞에 씨름하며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손해보기 싫어서 도저히 받아들이기 싫어서 그만 덮어버렸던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십삼 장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제서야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이라는 단어에 예수님을 넣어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우리 자막으로 다 준비됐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말을 할지라도 예수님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있어 비밀과 모든 지식이 있어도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없으면 내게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예수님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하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예수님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사랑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 왔다. 내가 너를 기다렸고 내가 너를 오래 참았고 나는 온유하다.
나는 시기하지 않는다. 나는 자랑하지 않는다. 나는 너에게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 너를 위해 모든 것을 참았다. 너를 위해 모든 것을 바라며 너를 위해 모든 것을 견뎠다. 내가 바로 그 사랑이다. 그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무례히 행하는데 무례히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성내고 덤비는데 우리 주님은요, 성내고 싸우지 않으셨습니다. 시기심으로 자기 의에 불타며 나오는 사람들을 향해 우리 주님은요, 그대로 갚아두지 않으셨습니다. 교만을 떨고 자랑을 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는데 우리 주님은요, 오래 참고 온유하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사랑입니다. 무엇입니까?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셨던 분, 이 사랑의 특성 열다섯 가지를 모두 이루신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지금 사도 바울은요, 문제투성이인 고린도 교회와 또한 우리를 향하여서요, 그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외치면서요, 동시에 그 사랑을 입은 자가 있는데 바로 우리다, 바로 너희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이야기하고 있는 참된 의미입니다. 무엇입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너희를 사랑해라, 이렇게 사랑해야 해 이면에요, 정말 너희들이 먼저 기억하고 알아야 할 것, 회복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이다. 그분이 완전하신 사랑이다. 그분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 그리고 너희는 그 사랑을 입은 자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을 입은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 상반절은 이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사랑을 추구하라 이야기합니다. 이 추구하라의 원어적 의미는요, 사냥꾼이 사냥감을 쫓을 때 쓰는 단어인데요. 지금 바울이요, 사냥꾼이 사냥감을 쫓듯이 사랑을 추구하며 사랑하라. 예수님의 그 사랑을 쫓아 살아라. 예수님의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라. 그 사랑을 입은 자처럼 사랑을 쫓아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왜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너도 이와 같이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음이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 이유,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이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말하는 그 사랑을 입은 자가 바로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마더 테레사의 말은요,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세상에는 빵 한 조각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도 많지만 적은 사랑 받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은 더 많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요, 빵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받지 못해 죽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힘들어서요, 우울해서요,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요, 죽어간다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게요, 우리는요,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요, 아파하는 이들에게 가서 우리가 입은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더 테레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을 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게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얼마나 많이 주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작은 것을 주어도요, 사랑을 주는가 그렇지 않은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예수님도요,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사랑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너가 사랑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하다. 여러분, 서툴어도 좋습니다. 투박해도 좋습니다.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사랑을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삽시다. 혹시 가정이 무너진 동역자의 가정이 있습니까? 우리는 가정을 향해서 사랑의 고백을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옆에 있는 친구가 힘들어하며 괴로워하며 근근히 지내고 있습니까? 우리는요, 그 친구에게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주 투박한 사랑의 문자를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랑이요, 사랑을 전하는 사람의 모습이요, 예수님의 사랑을 입은 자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요, 우리의 이 서툰 사랑으로 말미암아 한 영혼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툰 사랑을 시작합시다. 다시 사랑을 시작합시다. 한 청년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천육 년 일월 오일에 유행성 출혈로 서른네 살 나이에 짧은 생을 마감한 고 안수현 의사가 있습니다. 그 청년 바보 의사로 참 유명하고 다음 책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내과 전문의였습니다. 신실한 성도였습니다. 그는요, 성경 공부를 리드를 하는 리더였고요. 성가대까지 섬기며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그가 사망했을 때는요, 그의 장례식장의 동료뿐만 아니라 병원 앞에 구두 닦기 아저씨, 병원을 청소하는 아주머니, 식당을 섬겨주셨던 아주머니, 무려 사천 명이 넘는 조문객들이 몰려들어서 그에 대해서 기억하고 이야기하다 보니요, 많은 스토리들이 연결되어서요, 그 청년 바보 의사가 라는 책이 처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거기에 보면요, 그로부터 사랑을 받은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었는데요. 병실에 있었던 환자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청년 의사는 매일 밤 회진을 돌며 제 손을 잡고 기도해 줬습니다. 기독교인이 아니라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고 불쾌까지 했지만 어느 날부터 그 청년 의사를 기다리게 되었고 그 청년 의사가 믿는 예수님을 믿어보고 싶어졌습니다. 암투병 중인 남편을 간호하던 아주머니의 고백입니다. 암투병 중인 남편을 간호하느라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는데 그 청년 의사가 다가와 성경책 한 권과 찬양 테이프를 전해주고 갔습니다. 밤새 찬양을 듣고 성경책을 읽으며 얼마나 큰 힘과 위로를 얻었는지 정말 하나님께서 제게 붙여주신 천사였습니다. 병원 앞에 구두 수선공 아저씨의 이야기입니다. 병원 매점 앞에서 오랫동안 구두를 닦아왔는데 제게 항상 허리를 굽혀 공손하게 인사하는 의사는 그 청년이 평생 처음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예수 믿는 사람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돈이 없는 환자들을 위해서 병원비를 내줬고요. 백혈병이 걸린 소녀에게는 집에까지 찾아가서 생일 축하해주는 이 바보 의사, 하반신을 쓰지 못하는 청년을요, 자기 차에 태워서 콘서트장까지 동행해주는 깜짝 선물, 집에만 누워있는 어린 환자를 찾아가 동화책을 읽어주었고요. 죽음을 맞이한 환자의 가족을 위로하기 위해서요, 영안실에 가서 우두커니 앉아 있었습니다. 마땅한 보호자가 없는 환자에게요, 컵라면과 밥과 김치를 얻어다가 손수 가져다주는 바보 청년 의사였습니다. 제가 그 책을 보면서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사람들은 청년 의사의 의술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청년 의사의 사랑을 기억하는구나. 사랑을 기억하는구나. 그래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부터 시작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회복하고 그들은 위로를 얻고 그들은 다시 살아나는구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크리스천 청년 의사가 이렇게 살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보같이 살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는 그 사랑을 입은 자가 자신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 사랑을 입은 대로 가서 사랑을 전했습니다.
서툴고 투박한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런 사랑이 아닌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치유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고삼 수험생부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인 것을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요, 그 사랑을 시작해야 합니다. 가족을 사랑합시다. 친구들을 사랑합시다. 주위에 있는 이웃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합시다. 그럴 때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사랑을 다시 시작합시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그 사랑이라는 찬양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날 위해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며 날 위해 다시 주, 사신 주님을 기억하며 삽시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